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어저께 밤서부터 이제 자료를 조사를 하고 트레이딩도 이제 하면서 저도 이제 뭐 코인을 매수할 건 매수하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오늘 새벽까지도. 그래서 새벽에는 자료 정리를 하면서 사실은 트레이딩 할 거를 이제 동시에 했어요. 진행해서. 근데 지금 보면 해외의 대부분의 이제 차티스트들은 무슨 얘기를 되게 많이 하냐면 비트코인 지금 현재 장세가 현재 나쁘지 않다. 그런 얘기를 하고 어떤 분은 14,000달러까지 다시 한번 서서히 올려놓을 가능성이 높다. 근데 더 중요한 건 large cap market에 있는 이더리움 있잖아요. 이더리움에 관해서 추세 추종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상당수 분들이 많이 하시고 저 같은 경우도 어저께 밤부터 오늘 새벽까지 야금야금 찔끔찔끔 조금씩 매수는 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을 매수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시장의 방향성을 볼 때 사실은 알트코인 시장을 볼 때는 이더리움 상승세가 있으면 좀 약간 추세가 반전되는 경향이 없잖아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살짝이라도 64.3에서 63까지 지금 슬슬 떨어지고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알트코인의 방향성이 이번 달 들어서는 이제 특히나 이번 주 다음 주 들어서는 좀 더 많이 나오고 특히나 12월 달 들어서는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히 이제 말씀을 구체적으로 드려볼게요. 특히나 이제 중요한 거는 그 리얼비전의 라울파리라는 분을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 크리스틴 라가르드 총재가 그 말씀을 하신 거에 관해서 뭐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지금 현재 통화 시스템이 파괴되고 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격이다. 근데 라가르드 총재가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는 지금 그 디지털 유로에 관해서 런칭하는 거에 관해서 지금 고려를 신중히 하고 있다. 고려하기 시작을 했다. 예, 그래서 이게 확실히 이제 어떻게 보면 결정된 바라고 보시면 되고 어쨌든 라울팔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가 이제 ECB 총재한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에 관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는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차라리 그냥 원화를 들고 있는 것보다 달러를 들고 있는 것보다 차라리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게 낫겠다. 이게 그냥 완벽한 hedging 수단이 되겠다라고 그냥 생각을 완전히 정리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관심을 많이 갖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라가르드 총재가 이제 진짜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지금 현재 유럽인들은 지금 보면 디지털 세상으로 들어가서 이거를 사용하고 저축하고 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터닝하고 있는 현재 시점이다. 우리는 그래서 디지털 유로에 관해서 고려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관점은 어떠냐? 나는 그것에 관해서 들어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예. 그래서 어쨌건 미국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비슷한 관점으로 생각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여기 보면 제이피모건 이게 아마 오늘 뉴스의 핵심 키포인트인데 JP모건이 디지털 자산 보관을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있으며 암호화폐 네이티브 회사의 도움을 찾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영상의 키포인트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들하고도 사실 관련이 있어요. 비트코인하고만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퍼즐을 맞춰 보니까 대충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확신을 가지시고 투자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JP모건은 미국에서 제일 알아주는 은행이에요. 일단 중요한 거는. 근데 여기 보면 디지털 자산 보관이라고 여기 나와 있잖아요. custody 서비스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치하는 거. 예. 그 자산에 관해서 은행에다 맡기는 거. 수탁자산 관리 서비스에 관해서. 근데 JP모건이 그걸 도모를 하려고 하는데, JP모건은 디지털 자산 관리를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디지털 자산 회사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요. 예, 여기 이 얘기가 나오고, 이 회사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하위 관리인을 모집하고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 및 팍소스를 포함한 회사에 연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이든 팍소스든 그 외에 다른 회사들하고도 지금 협력을 해서 도모하기 위해서 모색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퍼즐을 맞춰보니까 사실은 5월 12일 날 이게 코인데스크에 이 뉴스가 나왔는데, JP모건이 코인베이스하고 제미니 거래소를 처음으로 그 가상자산 거래소에 고객으로 이제 유치를 했다. 무슨 의미인지 이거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업비트를 보면 기업은행하고 협력관계 맺었다가 그 다음에 지금 K뱅크로 바꿨잖아요. 근데 JP모건이 이런 식으로 인정을 했다는 거죠. 코인베이스 거래소와 제미니 거래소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은 여기서 이제 디지털 자산 보관 서비스를 할 만한 그런 회사를 찾고 있다. 그러니까 본인들도 그 서비스를 하는데, 자, 여기 코인베이스하고 제미니가 언급이 됐죠. 주거래 은행으로. 예. 그러면 피델리티 디지털 자산도 나왔지만 사실은 저는 코인베이스랑 제미니가 조금 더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주거래 은행으로, 그러니까 주거래 가상자산 거래소로 일단 커넥션이 맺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피델리티 자산에 관해서 포트폴리오를 제가 찾아보려고 했는데 찾다 찾다 찾지 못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코인베이스는 이미 여러 가지 custody 서비스를 지금 시행하고 있고, 이 custody 서비스를 이용하는 많은 기관 투자가들이 있고, 그 대표적인 예가 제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말씀드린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도 사실 본인들의 코인을 여기다 맡기거든요. 코인베이스에다 맡겨요. 코인베이스는 DCG에서 분명 직접적으로 투자를 했었던 거고, 그래서 여러 가지 짜집기를 한번 맞춰보면 대충 그런 게 나오고, 일단은 custody 서비스는 개인들이 접근하는 게 아니고 기관 투자가들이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건 이거를 보시고, 뭐 저번에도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비트코인 캐시, 체인링크, 폴카닷, 라이트코인, USD코인, 이오스 진짜 다 걱정 없는 코인들이에요. 예. 그냥 지금 안 가는 숫자에 거기에 막 실의에 빠져가지고 막 그러지 마시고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 그러니까 뭐 이더리움은 전고가 얼마고 얼마였고 XRP는 전고가 얼마였고 그런 거 위주로만 보시고 지금 현재 내 코인이 왜 안 가나 여기에 이제 골머리를 썩으면 결국엔 손절해서 이 시장 진짜 즐거울 때, 예? 결정적으로 그 직전에 빠져나가는 수밖에 없다니까요. 제 경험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뭐 지난 몇 년간 이제 저도 이제 2016년부터 지금까지 있으면서 특히나 이제 저한테 어떤 분이 비트코인 캐시에 관해서 하드포크가 진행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그게 이제 상품으로 등극됐을 때는 그게 개인의 의도에 의해서 된 건가요? 베리 실버트가 CEO로 있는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경영진들하고 여러 전문가들이 협의를 거쳐서 상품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우리는 하드포크 되면 이게 어떻게 될까봐 걱정, 폭락할까봐 걱정을 하지만 상품으로 이미 만들어진 거에 관해서 왜 거기다 대고 걱정을 되게 많이 하냐는 거죠. 그건 단기적인 걱정일 뿐이에요. 네, 저는 오히려 지난 며칠간에 더 매수를 많이 했었어요. 사실은. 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지만. 네, 하여튼 각자 각자 개인의 판단이라고 이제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다 나쁘지 않은 코인이고, 컴파운드부터 스텔라, 뭐 테조스도 지금 비리비리한데, 예, 테조스는 제가 말씀드렸죠. 내년을 보고 이제 체인링크가 올해 2020년 초반에 엄청나게 많이 상승했잖아요. 테조스도 내년을 보고 그냥 매집을 하는 거예요. 예, 그냥 지금 시세가 오르지 않더라도 어쨌건. 자, 코스모스, 그리고 다이, 파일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클래식에 관해서도 어떤 구독자분이 이제 저한테 여쭤보시는데, 이거 움직이질 않는데 이거 도대체 투자가 보치가 있냐라고 이제 저한테 말씀하세요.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가, 이거는 기관 투자가들이 코인베이스하고 엮인 custody 서비스를 진행하는 코인들이에요. 예. 그리고 이게 JP 모건하고 엮이거나 아니면 미국 금융감독청에서 지금 일하고 계신 부총장으로 이제 일하고 계신 뭐 그분이 여기 법률 자문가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미국 전역의 은행들이 JP모건뿐만 아니라 전역의 은행들에서 custody 서비스를 진행할 거다. 가상자산에 관해서. 예. 더 이상 뭐 할 얘기가 뭐가 있을까요? 예. 시세는 갈 수밖에 없어요. 어느 시점이 가면. 근데 저는 이더리움 2.0의 공식 발표 선언이 아마도 그게 아마 11월 중순이나 12월 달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횡보가 되게 길거나 그런 코인들이 시세 진폭이 더 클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되고, 지캐시도 뭐 익명성 코인이다, 뭐 사라진다, 정부에서 싫어한다, 보통 대중들은 다 그렇게 많이들 생각을 되게 많이 하지만 이미 다 결정 난 거예요. 여기 코인베이스에서 custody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뭘 더 얘기할 게 뭐가 있어요. 메이커, 그리고 컴파운드 이더리움, 오미세고, 시네틱스, 그리고 우마, 컴파운드, FTX, 연파이낸스, 자, 베이직 어텐션, 제로엑스, 자, 알고랜드, 루프링, 카이버 네트워크, 스택티스, 발렌서, 뉴메리어, 엔진코인, 밴드 토큰, 디센트럴랜드, 골렘, 솔라나, 어우거, 마틱, 예, 호라이젠, 옵스, 리버피어, 칠리즈, 예, 그리고 스토지, 뱅커 네트워크 토큰, 폴리메스, 자, 그리고 멜론포트, 오리진 토큰, 시빅, 예, 그리고 예, 거기까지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하는 거고, JP모건이 이제 지금 뭐 가상자산 수탁관리 서비스를 하겠다. 우리나라도 뭐 국민은행이나 아니면 뭐 신한은행이나 농협이나 지금 아직 오피셜하게 나온 건 없지만 서서히 뒤에서 이면에서는 밑작업을 다 하고 있다고 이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미 기사를 보셔가지고 우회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걸 아마 눈치를 채신 분들이 있겠지만, 이 은행이 시총도 되게 상당히 큰 은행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10위권 내에 있는 코인 중, 그러니까 그런 은행들 중에도 제일 첫 번째 가는 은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370조를 굴리는 은행이에요. 얼마나 크겠어요, 이 은행이. 1799년에 생겨났고, 그리고 가장 좀 약간 그림자 금융 세력 중에도 되게 으뜸이라고 제가 보는 관점이 뭐냐면, COVID 19가 뭐 전 세계 인류의 경제 어떤 그 시장에, 금융시장에 부정적인 파급 여파를 미치기 전에, 그게 아마 제가 알기로 작년 10월 달인가? 네, 10월 달인가 11월 달부터 얘기가 서서히 나왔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JP모건 본사예요. 이게 원래 월스트리트에 있는. 근데 이 본사를 이전을 해요. 이 거대한 빌딩을 몇십 년간 본인들의 이제 본사로 했었던 건물에서 다 직원들을 빼고 그래서 텍사스 락데일로 이전을 하잖아요. 그죠? 그게 9월 달에 있었던 일이에요. 바로 COVID 19가 창궐하기 바로 직전에. 예. 이 사람들은 뭔가를 알고 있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그 암호자산 수탁관리 서비스를 JP모건이 진행한다는 것도 사실 그게 이정표가 될 거고, 그들이 움직이면 그 이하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아니면 뭐 골드만 삭스도 이미 뭐 이 시장에 관해서 많은 서클사를 통해서 많이 관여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외에 시티뱅크라든가 여러 은행들도 본격적으로 오피셜하게 분명히 뉴스가 시장에 나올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내 자신이 분석을 해서 확신이 들 때 투자를 하는 거지, 남이 뭐라고 얘기를 해서 그걸 보고 투자를 하면 결국엔 누군가를 blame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제 주머니에 그 수익금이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들 자신의 주머니에 수익금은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어쨌건 그런 관점으로 연구에 연구를 하셔가지고 신중히 접근하시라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보다 2015년 말에, 그러니까 2015년 말에 제가 빗썸에서 처음 거래를 했었거든요. 그때 25만 원에서 30만 원, 그리고 2016년 초에 제가 50만 원 정도에 들어왔다고, 제가 그때는 좀 약간 거금을 넣었었으니까 그때부터 뭐 1000만 원, 뭐 2천만 원, 3천만 원 해가지고 뭐 도합 뭐 5천만 원 정도, 그때 이제 돈을 넣었었는데, 그때 제가 두 달 동안 돌다리를 30번도 더 두들겼어요. 생각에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제가 그렇다고 막 이런 어떤 실체가 없는, 2016년이면 지금보다 실체가 많이 없었을 텐데, 실체가 없는 도박가도 같은 시장에 아무 논리나 근거도 없이 그냥 제가 접근했던 건 아니고, 제가 금은을 투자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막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은 두 달 동안 밤잠을 안 자고 고민도 되게 많이 하고 여러 뭐 컬럼도 많이 찾아보고 막 했는데, 결정을 그래서 그냥 내린 거죠. 제 촉도 약간 작용을 했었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찰리브라운이 떠들으니까 이게 돈이 될 거다, 돈값어치가 하락하는 것보다 여기 넣는 게 낫다라고 판단해서 하는 거는 내 자신이 돌다리를 두들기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서 이 돌다리가 안전하다고 판단하시면 베팅을 하시는 거고, 아니다라고 판단하시면 그냥 뭐 몇백만 원으로 그냥 재미삼아 그냥 사라져도 될 정도 돈만 넣으시는 게 제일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려스러워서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 custody 서비스에 이 지금 네오코인은 없어요. 분명 네오코인 없는데, 저는 제가 밀고 있는 알트코인의 대표적인 것들을 이제 제 유튜브에서 말씀드리면, 얘 지금 이제 한파동을 크게 그렸으니까, 이미 오미세고 같은 경우는 이미 한파동을 크게 그렸기 때문에 조정장세도 깊겠지만 어느 순간 또 가긴 갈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네오코인에 관해서도 제가 포텐셜을 되게 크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친구도 뭐 3만원대까지 올라갔다. 지금 조정장세에 있는 친구인 건 맞아요. 그리고 저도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데, 일단 코인베이스에 상장은 안 돼 있어요. 중요한 건 코인베이스에 상장은 안 돼 있지만 어느 순간에 상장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중요한 건 앤트쉐어라는 이 단어를 구글에다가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네오에 관해서만 그냥 보시려고 하면 그냥 이면에 있는 건 못 봐. 근데 AntShare라는 이 단어를 구글에 검색을 시키면 연관 검색어가 되게 많이 뜰 거예요. 그것만 많이 찾아보셔도 네오코인에 관해서 포텐셜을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자세한 걸 말씀드리면 제가 괜히 뭐 네오코인에 관해서 홍보해라, 사라 막 이런 거 같으니까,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그냥 보시면 돼요. 이것도 그냥 장투용으로 몇십만 원 될 때까지 그냥 보시면 되고, 리스크는 항상 생각들을 되게 많이 안 하시는데 리스크가 없고 안전하다. 지금 비트코인은 그런 영역에 들어가 있어요. 사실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부터 해가지고 스퀘어사부터 해가지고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모건클릭에서도 가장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 일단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안전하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예. 물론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하이 리스크가 알트코인인 건 사실이에요. 저는 두 가지 다를 동시에 보고 동시에 이제 투자를 하면서 뭐, 예, 이렇게 저렇게 뭐 이득도 나고 손해도 보고 하긴 하지만 저는 비트코인 시장이든 알트코인 시장이든 결국엔 두 개가 동시에 다, 예, 살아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존재하거나, 코인베이스에 보면 custody 서비스 지금 진행한다는 그런 코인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내가 가진 알트코인이 거기 왜 포함이 돼 있나? 그리고 기관 투자가들은 거기에 왜 돈을 투자를 했나? 이거를 가만히 보시면 그냥 확신을 가지시면 돼요. 지금 내 코인이 왜 안 올라가나, 이거에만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예. 그래서 어쨌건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거를 생각하시면서 알트코인은 투자를 하시는 거고, 그리고 제가 알트코인에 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더리움이 간다 간다 하더라도 지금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2017년 말에 프리미엄이 40%까지 낀 적이 있어요. 다른 나라 거래소들보다 프리미엄 싹 다 빼고 지금 마이너스 된 거예요. 그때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72%예요. 아직까지도. 예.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31%. 예. 이건 프리미엄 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XRP 마이너스 93%예요. 이거를 지금 투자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예. 저는 야금야금 사모아서 손해는 안 볼 거라고 생각하는 가격대거든요. 지금이 270원? 예. 자, 비트코인 캐시도 제가 항상 주장을 많이 했는데 마이너스 94%예요. 예. 충분히 승산 가능성 있어요. 예. 이미 이것도. 예. 링크코인 마이너스 43%. 자, 여기 보시면 라이트코인도 올랐다 올랐다 하더라도 마이너스 85%. 자, BSV 마이너스 62%. BSV는 좀 그렇고, 에이다 마이너스 92%.
이오스 마이너스 89%, 자, 트론 마이너스 91%, 자, 스텔라 루멘 마이너스 91%, 테조스 마이너스 83%, 자, 네오코인 마이너스 92%. 예. 지금까지 여기서 내가 돈을 넣어서 설상 10% 까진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30배 벌 거를 생각하고 우리는 베팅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 그냥 단기적으로 거기에 그걸 보시고 베팅을 하시면, 예, 눈에 안 보이는 게 아마 더 많을 거예요. 예, 저도 그래가지고 뭐 예전에 이제 큰 돈을 넣었었지만, 자, 그리고 비트코인을 어떤 분들은 뭐 여기서 폭락을 엄청나게 많이 할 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꾸역꾸역 천천히 그냥 우상향을 점진적으로 할 거라 생각하고, 많이 빠져봐야 중요한 건 12,800달러, 12,850달러만 그것만 저점만 깨지 않으면 그냥 나쁘지 않게 흘러갈 거예요. 11월달, 12월달. 예. 그냥 그런 관점으로 차트적 관점에서도 전문가들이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여기 나와 있는 건 비트코인 dominance인데 일단 64.3 정도까지 찍었었어요. 예, 3 정도까지 찍었었고, 그리고 나서 서서히 이제 내려오기 시작을 하는데 일단 현재는 63까지 찍었어요. 63까지 찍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더리움을 위시해서 시총상위 알트코인들이 알트코인 시장을 11월 달 중순부터 첫째 주나 두 번째 주부터 서서히 이제 유도하면서 12월 달 완연하게 돌아서면 뭐 XRP까지 올라주겠죠. 12월 달 되면. 그럼 아마도 dominance가 한 여기서 빠져가지고 한 58 정도까지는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그 구간을 그냥 멍하니 계시지 마시고 비트코인으로 야금야금 옮겨 두시는 작업도 중간중간에 하시는 게 좋겠다는 거죠. 예. 특히나 JP모건이 오늘 custody 서비스에 관해서 이제 뭐 하겠다, 고려한다, 협력사를 찾는다 이런 발언을 해서 구체적인 사항을 하나 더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10월 31일 날 이분이 나오셨죠. 브라이언 브루기라는 분이 나오셔가지고 그 미국 은행들이 가상자산에 관해서 파트너 관계를 맺거나 구매할 수 있다라고, 예, 여기 그 미국 금융감독청 브룩스님이 그런 식으로 언급을 하셨다. 근데 이분은 코인베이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예요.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는 미국하고 가장 근접, 그러니까 미국 정부하고 가장 관계가 다른 거래소들보다 좀 끈끈하게 맺어 있는 거래소라고 저는 이제 알고 있거든요. 예. 왜냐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그 투자자인, 최대 투자자인 DCG 그룹의 그 이사진이 글렌 허친슨이고, 그분이 뉴욕 연방준비은행이고, DCG에서 코인베이스에 돈을 많이 투자를 했어요. 예.
다 이 관계를 퍼즐을 잘 가만히 맞춰 보시면 그냥 확신하시면 돼요. 예, 여기서 조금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그냥 긍정적으로 보세요. 이미 투자를 진행했으면 저는 시장을 패닉하게 뭐 좀 부정적으로 본다기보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홀딩하고 있는 코인이 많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그냥 시장이 돌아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희망회로를 돌리는 거지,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뭐하러 관심을 갖고 뭐하러 투자를 할까요? 예. 뭐 근거도 다 나와 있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리고 미국 은행들은 은행들이 암호화폐에 대한 양육권을 제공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로 한 7월 통화감독국의 결정에 따라 암호화폐 채택을 처리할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 JP모건도 그런 얘기를 어저께 들어서 그 뉴스가 나왔고, 더 블락에 그런 뉴스가 나왔고, 여기 보면 통화감독청장이 7월 달에 언급을 하셨는데 구체적인 사항이 하나하나 step by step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여기다 대고 뭐 부정적인 얘기할 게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파일코인 마이너들, 그리고 개발자들, 그리고 유저들이, 사용자들이 지금 현재 이더리움 툴과 그리고 연결된 탈중앙화된 금융에 관해서 콘센서스가 생산을 제공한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콘센시스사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데, 무슨 얘기냐면 콘센시스는 사실 이더리움 재단이에요. 근데 이더리움이 제가 파일코인하고 엮여가지고 이더리움 2.0을 진행한다. 뭔가 보이지 않는 뭔가 있는 것 같다. PoE에서 PoS로 넘어가면서 이 파일코인의 어떤 그 저장성 기능이 좀 도움을 한편으로 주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걸 트리거로 본다. 제가 이거 mainnet 런칭하는 거랑 시장에 풀리는 거랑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콘센시스에서 오늘 새벽에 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파일코인이 시세 진폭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더리움 2.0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하나 뉴스를 매일매일 보다 보면 지금 계속 좁혀져 가고 있거든요. 예, 이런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끈들이. 그래서 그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되는 게 아닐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차트거든요. 일단 이더리움 차트인데 이 형상을 한번 보시고, 지금 이 형상을 한번 보세요. 지금 이 형상 두 개를 비교를 해보시면 지금이 어느 시점이냐면 여기에요. 예, 가만히 보세요. 예, 지금 여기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죠. 예, 여기니까 우리는 이제 다시 시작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더리움의 상승의 시작점. 그리고 그 외에 이더리움이 상승하면 알트코인들도 향후에 이제 끌고 갈 가능성이 높고, 이거는 좀 이색적이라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이 시간이면, 지금 이 시간, 제가 이제 지금 녹음하는 시간이 월요일 날 아침 정도 지금 될 텐데 이 시간이면 사실 베리 실버트 같은 경우는 뭐 한참 휴일을 즐길 시간이거든요. 그리고 웬만하면 주말에 트윗을 올리지 않아요. 일적인 걸로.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아마 일요일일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는. 근데 지금 트윗을 올렸다. 지금. 그러니까 외국 애들도 지금 제가 보니까 가상자산 시장에 관해서 트레이더들도 지금 손을 뗀 사람이 없어요. 지금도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이더리움에 몰려가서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지금 현재 그런 얘기를 하면서 본인들의 뭐 그레이스케일 자산 운용사에 관해서 뭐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지금 얘기를 하는데 어쨌건 그것도 되게 되게 이례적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원래 주말에 트윗을 안 하거든요. 이 사람이. 그래서 어쨌건 11월 달부터 해가지고 12월 달, 그리고 여태까지 되게 많이 하락했었던 그런 코인이 있는데 좀 천천히 이제 뭐 훈풍이 확 돌진 않겠지만 좀 긍정적으로 천천히 지켜보세요. 너무 무리한 빚져서 너무 무리한 투자 많이 하지 마시고, 그리고 빚을 지시려면 만약에 대출을 많이 받으시려면 내가 갚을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하시는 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후속으로 이제 JP모건이 어떤 거래소들하고 어떤 뭐 자산 운용사들하고 관계가 있는지 그것도 한번 주목해볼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더리움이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가 이번 달 들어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하위의 알트코인들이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그려나가는지, 그리고 비트코인이 14,000달러까지 다시 한번 어떻게 자연스럽게 진입을 하는지가 관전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끝으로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